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빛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한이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하시네.
하나님 말씀 레위기 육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아멘. <clears throat> 이 레위기 육 장은 앞에 나왔던 여러 가지 제사들에 대한 이 추가 규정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가, 또 제사 드리면서 주의해야 될 점은 무엇인가, 이제 이런 것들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번제를 드리는 이 번제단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죄의 불구덩이라는 것을 알아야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우리에게 필요하고 좋은 모든 것이 다 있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언제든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폭발할 수 있는 위험한 곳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어떤 섬에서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그 섬에 있는 주민들 전부 다가 대피를 하기도 했고, 중국 같은 데는 엄청난 홍수, 뭐 이런 것들이, 또 어떤 곳에는 산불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많은, 예, 산들을 산수, 예, 여러 시간 만에 그냥 막 꺼지지 않고 불태워버리는 것들을 봅니다. 인간들은 언제나 세상의 성공이라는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려고 하지만 이 세상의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불꽃, 불구덩이 속에서 잠시 누리는 쾌감에 불과한 것입니다. 결국 인간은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이 세상에서는 어느 곳에서 어떻게 살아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날씨가 따뜻하다고 늘 그 수천 년 동안 내려오던 그런 곳에 갑자기 그냥 막 우박이 떨어지기도 하고 뭐 어마어마한 일들이, 상상치도 못했던 일들이 막 벌어집니다. 그래서 인간은 성공을 해도 만족스럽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해도 만족스럽지 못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유는 인간을 망하게 하는 위험은 성공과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나 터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이 지옥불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에서도 혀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 우리 입에서 나오는 저주와 더러운 말들이 지옥불에서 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지옥불이 있는 거죠. 죄의 이 불, 분노의 불, 광기의 불, 정욕의 불이 있어요.
그래서 묻지마 살인이라든가 온갖 그 상상치도 못했던 요즘 살인죄 같은 것들이 이 마음의 깊은 지옥불에서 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이 죄의 불을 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는 언제나 성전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중심에, 그 다음에 거기에 번제단에 그 항상 불을 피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나치게 성공을 목표로 해서 달려갈 것이 아니라 언제나 성전의 제단 중심으로 살아야 되고, 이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고, 제단에는 불이 꺼지지 말아야 된다고 했는데 이것은 사실 신약시대 때 우리의 마음의 믿음의 불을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며 또 믿음의 제사가 중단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무조건 제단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물리적인 불, 물론 하늘로부터 내려온 불이지만 그렇지만 이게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불이거든요. 나중에 유다 백성들이 그 로마와 전쟁을 하면서 마사다라고 하는 요새가 있는데 글로 숨어 들어가지고 이 년 동안 버틴, 버팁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서로 자살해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찔러서 이렇게 자살처럼 이렇게 해서 다 죽습니다. 근데 로마군이 들어가 보니까 그때도 번제단에 불은 꺼지지 않고 있었어요. 근데 그 불 꺼트리지 말라는, 그 불을 안 꺼트리면 하나님이 다 지켜주시는가? 그게 아니라 그들 속에 있는 믿음의 불이 다 꺼졌기 때문에 아무리 번제단에 불을 피우고 있어도 예루살렘은 멸망했다는 거죠. 예. 번제단이 내 불을 끝까지 이렇게 꺼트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지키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모르면 그냥 번제단의 불, 예, 안 꺼트린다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산다면, 메시아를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그들이 드리는 그 제사 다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도 형식적인 예배로 다 흘러가 버리면 그 예배에 믿음의 불, 성령의 불, 이런 게 한국교회 예배에 그런 것들이 사라지게 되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는가? 하나님이 그 예배 때문에 우리를 지켜주시는가? 그래도 예, 아직까지는 믿음의 불이 꺼지지 않은 교회들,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은 예배들이 한국교회에 그래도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완전히 없애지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 이제 나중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느부갓네살은 큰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절하라고 했을 때 절하지 않았죠. 예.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 안 그러면 산채로 풀무불에 집어넣겠다. 그래도 사드락과 바-, 메삭과 아벳느고는 우리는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서 건져내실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상에는 절하지 않겠다고 담대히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느부갓네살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그들을 풀무불에 평소보다 칠 배나 더 뜨겁게 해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는 사람이 타 죽고 했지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예, 불 가운데서도 뭐 머리카락 하나, 옷에서 끓은 냄새 하나 나지 않고 예, 거기서 나오게 되죠. 왜냐하면 그들 마음속에 이 불이 꺼지지 않았어요. 믿음의 불. 이게 이제 번제단의 불을 꺼뜨리지 말라고 하는 것의 진짜 깊은 영적 의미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믿음의 불이 있으니까 예, 하나님이 정말 지키시고 그들 속에 있는 이 믿음의 불. 예, 그래서 우리는 번제의 달이 단, 불이 단순히 형식적인 예배, 제사, 예배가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을 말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우리의 죄를 태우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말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실 뿐 아니라 사탄의 불같은 공격에 대해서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한과 일본에 얼마나 많은 수해가 오는데도 그래도 올여름에 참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는 참 이렇게 스쳐 지나가고 하는 것들이 그래도 이 코로나로 인해서 한국교회에 그래도 많은 성도들이 바짝 엎드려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예, 또 여러 곳에서 기도운동이 일어나고 찬양 집회가 일어나서 거기서 회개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믿음의 불을 꺼뜨리지 않고 다시 불러일으키려고 예, 하나님 앞에 그렇게 엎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와 한국교회를 그래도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신다고 그렇게 예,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 죄를 치우는 문제까지 오늘 하려고 했는데 내일 예, 죄를 치우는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은 죄의 불구덩이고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시시각각으로 터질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예배가 죽어지고 믿음의 불이 꺼진 곳에는 무서운 진노의 재앙들이 오늘 지구 위에서 점점 더 강력하게 터져가, 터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하나님의 이 진노를 막는 것은 제사요 하나님 앞에 번제단의 그 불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살아있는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성령의 불이, 믿음의 불이 활활 타오르는 그러한 믿음의 불을 통해서, 뜨거운 예배의 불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끄고 우리 속에 타오르는 죄의 불을 날마다 태워버리면서 성령의 성결한 불, 성령의 거룩한 불이 우리를 사로잡아 죄악의 불구덩이 속에서 우리가 능히 이기고 승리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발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한국교회가 그래도 바짝 엎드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믿음의 불을 꺼뜨리지 않으려고 우리가 그 제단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단의 뿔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국교회가 믿음을 회복하고 세계 선교를 감당하며 다음 세대가 지금 꺼져가고 있습니다. 다시 불타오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기억하셔서 박순영 집사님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손상임 권사님과 박영자 권사님과 또 우리 배동수 집사님 혈소판이 부족해서 또 이렇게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 환우들을 주께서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무엇보다도 아직까지 위드 코로나라고 하지만 예배 자리로 나오지 못하 가정에서 흩어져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들 같이 모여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복음으로 이 마천교회가 구원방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힘차게 감당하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기억하시고 군문에 있는 두 아들을 기억하시고 고려신학대학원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롭게 또 이지민 선교사 멕시코로 일월 달에 파송 받게 됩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손에 올려드리옵고, 또 이 국가 땅과 우리 교회와의 경계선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문제도 잘 어려움 없이 해결될 수 있도록 주께서 간섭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